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디라이트 안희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성과조건부주식, 즉 한국식 RS 제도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다만 이 전체적 내용을 이해하시려면 그동안 한국에서 그 많은 기업들이 해왔던 주식 보상 제도, 이게 RS라고 하거든요. 그 RS 또는 RSU, RSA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첫 번째 강의로서 설명을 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으면, 즉 주식을 회사가 자기 주식을 취득한 다음에 그 주식을 내가 보상해주고 싶은 사람한테 주는 제도인 주식 보상 제도 StockGrant 또는 RS, RSU, RSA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으면 제가 요번 시간 말고 그 이후에 다음 강의 시간에 정확하게 벤처기업법 개정에 따른 성과조건부주식, 즉 한국식 RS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선 RS 대신에, 즉 성과조건부주식 대신에 주식보상제도, 한국이 그동안 벤치마킹해온 미국식 RS 제도를 어떻게 그동안 한국에서는 구현해 왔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안희철 파트너 변호사고요. 디라이트에서 주로 스타트업과 M&A 기업 법무를 맡아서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요 내용은요. 먼저 바로 성과조건부 주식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주식보상제도, 즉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RS, 그 다음에 RS에는 RSA, 그 다음에 RSU 같은 게 있는데 요것들을 다 포함하는 주식 보상 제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자, 이런 주식보상제도 RS 같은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한국에 명시적으로 있는 제도는 아니에요. 원래 미국 제도고요. 해외에서는 이런 제도가 있는데 그동안 이걸 벤치마킹해서 한국이 그냥 벤치마킹한 제도를 이용해 왔다가 요번에 명시적으로 벤처기업법에서 성과조건부 주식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먼저 RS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벤처기업법상 성과조건부 주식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먼저 주식보상제도, 자, stock grant라고 하는데요. 이 주식보상제도가 어떤 것인지 아주 거시적 입장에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거의 일환으로 이제 RS와 RSU, RSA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한국식 RS인 성과 조건부 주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주식보상제도 StockGrant. 자, 말 그대로요, 주식을 주는 겁니다. 즉 뭐냐면 회사가 어떤 시점에 자기 주식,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이걸 갖다가 임직원 또는 임직원 외의 자도 상관없어요. 그냥 누군가한테 주식을 보상적으로 주는 게 바로 stock grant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스톡옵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싼 가격으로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난 권리만 갖고 있지 바로 주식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좀 추상적이고 무형화된 권리라고 보면 요 stock grant가 왜 스톡 옵션보다 최근에 더 선호하게 되었냐? 바로 주식을 주는 거예요, 공짜로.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 주식보상제도 또는 RS 이런 제도들이 되게 선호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통상 임직원 또는 그 제3자까지도 주식을 부여할 수 있고요. 또 부여 한도는요, 사실 특별한 제한이 없어요. 다만 회사가 갖고 있는 자기 주식을, 본인이 갖고 있는 자기 주식을 교부해야 되니까 그 범위 내에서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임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임원 보수 한도를 주총에서 정하거든요. 요 주식을 임원이 받으면 바로 그 주식 받는 것 자체가 보수의 일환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총에서 정한 그 보수 한도 내에서 주식을 받을 수 있다. 이것만 좀 주의하시면 돼요. 그다음 부여 절차는요. 우리가 스톡옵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주총 결의를 해요. 특별 결의. 근데 자기 주식을 취득한 걸 주는 절차에서는 단순히 그냥 이사회 결의만 거치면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사회 결의를 거쳐서 누군가한테 제가 주식을 주면 된다, 회사가 라는 거니까 이걸 주의하셔야 되고, 자, 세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세 특례 같은 게 없습니다. 과세 특례나 조세 특례가 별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상으로 주식을 이제 임직원한테 주는 거다 보니까 이게 다 근로소득세로 부과가 돼요. 그래서 보통 20에서 30% 또는 40%까지도 세금이 부과가 될 수 있다. 이 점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요런 것들이 바로 stock grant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식 보상 제도. 자, 그랬을 때 상법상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는 근거 조항이 있습니다. 즉, 주식을 회사가 주려면 자기 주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자기 주식을 취득하려면은 이런 상법 341조에서 정하고 있는 내용대로 이제 자기 주식을 갖다가 취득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자, 자기 주식을 취득하려면 가장 핵심이 이겁니다. 회사에 배당 가능 이익이란 게 있어야 돼요. 자, 요 462조에서 말하고 있는 게 바로 배당 가능 이익이에요. 회사에 이 배당 가능 이익이 있어야지만, 만약에 배당 가능 이익이 1억이 있다. 그럼 1억 원치만큼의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게 있어야지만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배당 가능 이익이 뭐냐? 회사의 순자산액에서 요 1번, 2번, 3번, 4번을 뺀 금액이 배당 가능 이익입니다. 자, 이게 0원보다 크면 그 금액 한도 내에서 회사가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배당 가능 이익이 있는 스타트업보다 없는 스타트업이 훨씬 많습니다. 특히 주식을 보상하고 싶은 초기나 중기 스타트업의 경우에 또는 매출이 많이 발생하지 않는 딥 테크 스타트업들의 경우에는 요 자기 주식이 있는 스타트업이 거의 없어요. 굉장히 유명하고 굉장히 잘 나가는 스타트업임에도 불구하고 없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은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StockGrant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주식을 줘야 되는데 회사가 이 자기 주식을 취득할 배당 가능성이 없다 보니까 애초에 이 StockGrant 주식 보상 제도를 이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한국에서 한국식 RS라고 해서 요번에 성과 조건부 주식이란 제도를 요번에 도입을 한 거예요. 거기서는 이제 배당 가능이 없어도 자본 잠식이 안 되는 한도 내에서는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게 바꿨거든요. 제가 이따 그거에 대해서는 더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배당 가능이 있어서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 그거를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누군가 임직원이나 제3자한테 부여해서 뭔가 보상을 하는 거, 이게 바로 주식 보상 제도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법에서 자기 주식이 를 취득할 때 배당 가능 이익이 없더라도 취득할 수 있는 예외적인 조항이 상법에 있긴 하지만 요 예외적인 경우는 정말로 예외적인 경우에 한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인 스타트업들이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341조의 2 요거는 별로 적용될 여지가 없는 조항이어서 기본적으로 요번에 도입된 제도, 성과 조건부 주식 제도 이전에는 어쩔 수 없이 배당 가능이 있을 때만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고 그 경우에 한해서 그거를 주식으로 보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바로 스타트업들한테는 굉장히 제한적이었다. 왜냐? 배당 가능이 없으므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 보상 제도는 이제 이해를 하셨어요. 주식을 줘서 보상을 한다. 그럼 그 중에서 우리가 맨날은 아니죠. 가끔 듣고 있는 또는 요즘에 많이 떠오르고 있는 RS 또는 RSU, RSA는 뭘까? 이게 바로 RS는 Restricted Stock이라는 거고요. RSU는 Restricted Stock Unit이라는 거고요. RSA는 Restricted Stock Award라는 거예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자, RS 이건 뭐냐면요.
주식을 그냥 주는 거는 주식 보상인데 어떤 특정 조건, 그 다음에 특정 성과 조건이나 기간을 만족한 임직원이나 누군가 제3자한테 이 조건 만족하면 내가 그때 주식을 종국적으로 줄게. 너의 소유권을 완전히 인정해주면서 주식을 줄게 라는 게 바로 RS예요. 자, 이 RS 같은 경우에는 이걸 갖다가 이제 받으면은 어쨌든 간에 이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 종국적으로 내 주식이 되기 때문에 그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는 회사의 임직원 또는 외부에서 자문하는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회사를 위해서 업무를 한다라는 그 성과 어떤 동기를 갖다 유발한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즉 근속기간이나 매출 등 성과 조건을 달성할 때 주식을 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RS의 종류에는 RSU가 있고 RSA가 있습니다. 자, RSU가 있고 RSA가 있는데 이 RSU는요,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회사가 그때 주식을 주는 거예요. 즉, 너 2년 근무했어? 내가 주식 10주 줄게. 3년 근무했어? 5주 더 줄게. 라는 게 바로 RSU라는 겁니다. 자, 그럼 RSA는 과연 뭐냐? RSA. RSA는요, 이거는 주식을 먼저 줘요, 일단. 주고서, 야, 이 주식을 내가 주는 데 있잖아. 너 2년 다닐 때까지는 처분하면 안 돼. 그리고 2년 다니고 나서 또는 매출액이 100억 원이 되면 우리 회사가 그때 한도 내에서 그때 조건을 달성하면 네가 가져갔던 그 주식에 대한 소유권이 그제서야 종국적으로 네 거고 그때 가서 처분이 가능한 거야 라는 식의 일단 주식을 주고 일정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는 처분을 못하게 제한을 하고 나서 조건을 만족하면 그때 처분 권한과 소유권을 온전하게 인정하는 거, 그게 바로 RSA입니다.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는 RSU가 제일 많습니다. 그 뭐냐면은 어떤 조건이 만족되면 야, 내가 이때 너한테 주식을 무료로 공짜로 줄게 라는 거고요. RSA는 이미 줘야 되는데 그 다음에 특정 조건이 만족하면 그때 가서 완전한 소유권을 취득하는 건데 RSA는 먼저 주식을 줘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RSU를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가서 주식을 주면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 RSU와 RSA가 있는데 그럼 이걸 정말 많이 이용하고 있냐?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아직도 스톡옵션이 대세였거든요. 근데 여기 국내 도입 사례를 보시면 미국 도입 사례를 왜 안 하냐? 해외 도입 사례를 왜 안 하냐면 거기는 스톡옵션만큼 이 RS 제도가 너무너무 일반화돼 있기 때문에 도입 사례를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식 제도를 차용해서 상법에 따라서 자기 주식을 취득했다가 다시 상법에 따라서 그걸 갖다가 교부하는 거기 때문에 사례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쨌든 네이버나 크래프톤이나 그다음에 두나무, SK, 포스코홀딩스, 넥슨게임즈, 한화 등등등 이제 많은 회사들이 자기 주식을 취득한 걸 갖다가 성과 보상 쪽으로 이렇게 나눠주고 있어요. 네이버는 3년간 매년 30, 30, 40%로 분할을 지급한다거나 여기 크래프톤도 비슷하죠. 재직기간이나 성과 조건 달성 시에 준다거나 두나무도 3년 근속 조건 충족 시에 2회를 나눠서 50%를 지급한다거나 이런 식으로요. 어떤 특정 조건이 있으면 주식을 줄게 라는 식의 RSU 또는 RSA를 갖다가 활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다만 일반화되지는 않았었고 그다음 미국식 제도고 한국에서 제도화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상법상 그 미국식 제도를 벤치마킹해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RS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식 보상은 거의 유사합니다. 똑같습니다. 임직원이나 임직원 아닌 자한테도 부여할 수 있다. 부여 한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기 주식 범위 내에서 제한 없고 임원은 보수 한도 내에서 가능하다. 행사 기간은요. 이거는 어떤 제도화되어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스톡옵션은 2년 이상 주총 결의일로부터 2년 이상 재직해야지만 스톡옵션 행사가 가능한데요. 여기에 행사 가능 기간은 그냥 자유롭게 하면 됩니다. 1년으로 해도 되고요. 6개월로 해도 되고요. 또는 매출액으로 해도 되고 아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요. 자, 스톡옵션보다 훨씬 범위가 넓어졌죠. 그 다음에 가격은 무상으로 하는 게 일반적인 거고요. 다만 이것도 어떤 특정 가격으로 돈을 받고 넘겨줄 수도 있지만 무상으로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이다 보시면 돼요. 부여 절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자기 주식을 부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금 같은 경우에는 이걸 소득으로 봐서 근로소득세를 부여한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죠. 그 다음 조세 특례는 별도로 없습니다. 자, 이런 식의, 즉 아까 주식보상 제도하고 거의 유사한데 주식을 줄 때는 RS는 주식보상 제도에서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 주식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주는 제도니까 다 거의 다 똑같고 약간의 이런 부여 한도나 행사 기간, 그 다음에 이런 부분만 더 아주 세밀하게 더 추가적으로 규정이 되는 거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RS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주식을 주면 세금은 어떻게 언제 내는 거예요? 라는 의문이 들죠. 왜냐하면 피부여자, 임직원이라던가 제3자 입장에서는 이 세금을, 주식을 이제 받는 거잖아요. 고가의 주식을 또는 고가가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주식을 제가 무상으로 회사한테 받죠. 그럼 당연히 그 직원 입장에서 또는 제3자 입장에서는, 피부여자 입장에서는 나는 뭔가 경제적 이득을 얻었으니까 세금을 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당연합니다. 그랬을 때 이 세금을 언제 내냐? vesting 될 때 과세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 2년 재직하면 내가 주식 100주 줄게. 그럼 2년 재직해서 100주를 받을 때 그때 세금을 낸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너 100주 먼저 줄게. 다만 2년 동안은 이거는 재직 안 하면은 무조건 반환해야 되고 2년이 딱 귀속 재직을 다 하면 그때 2년 재직했을 때의 주식의 소유권이 온전히 네 거야 라고 하면 완전히 소유권이 내게 될 때 그때 바로 그 주식의 소유권이 귀속이 되니까 그때 세금을 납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vesting 될 때가 그 특정 조건을 만족해서 내가 주식을 온전히 소유할 때 그때 세금을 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조건부 주식, 즉 RS를 갖다가 부여를 할 때 세금 문제가 과연 그건 어떻게 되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근데 어쨌든 간에 회사가 그 피부여자한테, 즉 임직원이나 누군가 이 주식을 받는 자한테 뭔가 재산을 주는 거잖아요. 주식이라는 재산을 주니까 당연히 저의 경제적인 어떤 부가 만들어지니까 세금을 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의 세금은, 즉 그때의 주식은요, 바로 근로소득으로 우리가 간주돼서 근로소득세를 갖다 내야 됩니다. 제가 만약에 회사한테 주식을 뭐 1억 원어치를 받았다? 그럼 저는 1억에 대해서 그게 근로소득이 돼서 근로소득세로서 적으면 20에서 많으면은 30%, 40%, 45%까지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그 주식을 받아갖고 갖고 있다가 나중에 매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 주식을 매각하면 요 매각 차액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이 양도소득세는 보통 뭐 20% 정도가 되는데 이때는 양도소득세를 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StockGrant, 즉 주식보상 제도와 그 다음에 미국식 방식인 RS, Restricted Stock이라고 해서 RS 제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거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 정부가 그 2024년 7월 10일부터 시행되는 성과조건부 주식 제도를 만들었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장점도 있고 또 한계도 있거든요. 그 제도가. 제가 그거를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 성과 조건부 주식의 배경이 되는 이 주식 보상 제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